자, 첫 번째 뭐, 뭐라고 쓰면 돼? 같이 써볼까? 그치? n이 이일 때, 자, 그리고 여기에 좌변, 좌변 이렇게 되는 거지. 얘가 얼마니? 일. 첫 번째 항이니까 일. 그 다음에 우변은, 우변은 뭐가 되겠니? 자, 봐봐. 얘가 뭘 집어넣었을 때, 아, 쏘리. 여기 봐봐. 얘는 뭘 집어넣을 거니? n이 이야. 그러면 얘가 첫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 n이 이부터 대입하는 거야. 그러면 얘를 얼마 이를 집어넣을 거야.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. 일 플러스 이분의 제곱의 일 이렇게 되는 거네. 그 다음에 우변은 뭐니? 이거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네. 그러면 이 친구는 얼마 되겠니? 이건 사분의 오. 얘는 얼마가 되겠니? 이건 사로 똑같이 해볼까? 사로 똑같이 하면 사분의 이냐? 사로 하면 얼마니? 사분의 칠 이렇게 되는 거니? 사분의 사분의 육? 그러면 여기에서 뭐냐면 n이 이니까 두 번째 항 n이 이까지. 그럼 n 대신 이를 집어넣어야 되겠지? 오케이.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누가 더 커요? 우변이 더 크지? 그래서 n이 뭐일 때? 일일 때 성립한다. 이렇게 쓰는 거지. 아, n이 이일 때, 쏘리. n이 이일 때야. 여기까지 이해됐어? 요거 이해, 이해해야 돼, 이거. 좌변할 때 이게 두 번째 항이야. 이니까 이 두 번째 항까지 얘는 여기다 이를 집어넣은 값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누구니? n이, n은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이해돼요? 갖다 집어넣어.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일 해서 쫑쫑쫑 갈 거야. k 제곱분의 일하고 이 빼기 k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그러면 네가 상상하는 식은 누구냐면 봐봐. 누, 상상한 식이 이거예요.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k분의, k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k의 제곱 얼마니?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하고 여기에 누가 나타나냐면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타나야 돼. 그러니까 요 주어진 요 식에다가 n 대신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식, 요 식을 네가 만들어낼 수 있니? 이 말이에요. 됐어요? 그러면 여기서 먼저 누구부터 먼저 정리한다 그랬어요? 이게 좌변부터 요 좌변 여기까지를 하는 거예요. 좌변은 여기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양변에 뭘, 뭘 곱해 더해주는 거니? 양변에 뭐 한다 그랬어? 누구를 더해준다고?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을 양변을 더해주면 되겠지? 돼요, 안 돼요? 그러면 자 봐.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쫑쫑 갈 거야. K 제곱분의 일 해주고 이 마이너스 K분의 일 이렇게 할 거야. 거기에 누구를 더해 줄 거냐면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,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더해 줄 거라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식이야. 그러면 요, 요 놈이 얘보다는 작다는 것만 보여주면 돼. 얘가 얘보다 크고 얘가 얘보다 크다고 하면 결국은 얘는 얘보다는 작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? 이해돼요? 안 돼요? 그래서 얘는 정리했더니 얘는 변함이 없어요. 됐어요? 그래서 우리는 누구냐면 이것과 이걸 비교할 거야. 누굴 비교하는 거냐면 이 마이너스 k분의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과 누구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누구냐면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 결과를 뭐 해주는 거니? 빼줘 보는 거야. 그러면 얘가 음수가 나오면 이 친구가 크다는 말이고 이 친구가 양수가 나오면 앞에 거의 크다는 뜻이야. 얘가 이해됐어요? 음수가 나온지 양수가 나온지 한번 보자고. 여기가 이해됐어요? 이해돼요, 안 돼요? 그래서 뺐더니 이렇게 뺄 거야. 그럼 얘가 플러스 될 거야. 그럼 이 친구 이 친구 사라지는 건 맞아? 그러면 자, 우리는 결론은 이제 이것만 계산하면 돼. 마이너스 k분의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, 그 다음에 플러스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놈을 통분해서 이 통분해서 이거가 양수면 앞에 거야. 이 친구가 음수면 뒤에 거야. 음수가 나와야 되겠지? 그래야지 우리는 이 친구가 더 커야, 누가 얘가 더 커야 되는 거야. 그래서 계산해 봅시다. 통분합시다.
근데 그냥 이 플러스 k 플러스 분의 뭐냐 분의 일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요. 그 뭐냐 근데 마이너스 전에 괄호 쳐져 있으면은 마이너스
얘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야? 마이너스 이렇게 가로 벗기니까 플러스 돼서 여기 마이너스 돼서 얘 없어지는 거지. 이해됐어요? 그래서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분모를 뭘로 할 거냐면 k, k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할 거야. 분모를. 이해되겠어요? 그래서 분모를 그대로 할 거야. 분모는 k하고 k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. 그럼 여기다가 뭘 곱해주는 거야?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해주는 거야. 여기가 이해됐어? 여기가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해주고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해줄 거야. k 해주고 k 해주고 여기는 k하고 k 플러스 일을 해줄 거야. 그러면 여기는 얼마에 플러스 k가 되고 플러스 k하고 k 플러스 일 이렇게 돼야 되겠네? 이해돼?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 갈 거야. k하고 k 플러스 일의 제곱이야. 근데 k는 누구보다 크다 그랬어? 이보다 크다 그랬어. 얘는 양수되는 건 맞지? 요거 전개해보자고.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이케이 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k 플러스 몇 k k제곱 이렇게 되는 건 맞니? 그러면 k제곱 k제곱 없어지고
플러스
여기도 플러스 k 하나 있네. 얘, 얘 없어지지. 뭐뭐 남아? 그러면 얘가 음수란 걸 알겠지? 그러면 결론은 누가 이 친구 이 뺀 결과가 음수지. 그러면 결론은 이 마이너스 k분의 일하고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거에 제곱하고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에서 얘가 더 크다는 거지. 이해돼요? 안 돼요? 그럼 이게 크다는 말의 의미는 우리는 이거, 이거가 누구라고 해도 괜찮아요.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라고 해도 괜찮지? 따라서 이제 따라서 누구냐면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얼마 삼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쭉 해서 얼마니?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하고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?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지. 그래서 따라서 누가 n이 k 플러스 일 때도 성립한다. 이렇게 나타낸 거라고. 이해돼요? 안 돼요? 이게 이렇게 차근차근 연습해 보는 거야. 알았지? 오케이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이 번. 이 번도 똑같이 할 거야. n인 제곱이 여기에 이인 자연수에 대해서야. 그러면 첫 번째 뭐라고 할 거니? n이 이일 때. 그러면 좌변, 그 다음에 우변 이렇게 따질 거야. 좌변 따졌더니 이를 집어넣어. 일 플러스 h의 제곱. 그러면 이 친구를 전개, 좌변 전개했더니 일 플러스 이 에이치 플러스 h의 제곱. 우변은 일 플러스 얼마니? 엔에이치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가 이해됐어요? 근데 n이 얼마야? 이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여기 나온 이 친구하고 여기까지는 같지. 근데 누가 더 있어? h 제곱이 더 있지. 그럼 누가 더 크다는 말이 h의 제곱, h는 이보다 큰 거니까 당연히 크지. 따라서 누가 더 커요? 좌변과 우변 중에서 누가 더 커요? 좌변이 더 크지? 따라서 n이 얼마 이일 때 성립한다. 그러니까 이해됐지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할 거니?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, K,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했어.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그러면 자, 저식 데리고 와. 일 플러스 에이치케이 하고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이렇게 되는 건 맞아? 그러면 네 마음속에서는 어떤 거에 보여? 네가 원하는 건 n 대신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식을 찾아봐야 되겠지? 불러줘 보세요. 얘는 얼마니? 일 플러스 h에 k 플러스 일하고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에이치 이렇게 되는 거야. 저 식을 찾아와야 돼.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그러면 일단 무조건 우리는 누가 돼야 돼? 여기 좌변이 돼야 돼. 좌변이 만족한 다음에 우변을 비교할 거야. 그러면 좌변이 일 플러스 h의 k가 되려고 하면 k 플러스 일이 되려고 해. 그러면 이건 여기 양변에 뭐를 해주면 돼? 얘가 k 플러스 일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뭘 곱해줘야만이 k 플러스 일이 될까? 양변에 무엇을 곱해주냐면 곱하기 일 플러스 h를 양변에 뭐 한다? 여기 양변에 곱해준다. 이렇게 되는 거라고. 그러면 자 봐. 여기에 일 플러스 에이치케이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어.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이렇게 되어 있어. 거기다가 누구를 곱해 줄 거냐면 일 플러스 h, 일 플러스 h 이렇게 되는 거라고.
여기가 이해됐어 안 됐어? 그러면 여기 나온 좌변 봐봐. 좌변은 이제 우리가 원하는 식 얼마? 일 플러스 H하고 K 플러스 일이란 식 만들었지. 그러면 우변이 봐봐. 우변에 여기 나온 이 친구가 이거 뭐니? 얘가 A고 얘가 B야. 얘가 C야. 우리가 원하는 것, 어, 이거 원하는 게 이거야. 이 식이야, 이 식. 이게 C라. 그럼 누구하고 누구를 비교해야 되냐면, 자, 우리 이 식을 전개해봤어. 전개했더니 얼마? 일 더하기 요렇게 정리 H, 요렇게 전개하니까 K 플러스 일 H 플러스 케이에이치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얘가 너 눈에는 뭘로 보여? A로 보여. 이 친구가 뭘로 보여? B로 보여. 우리가 원하는 이 친구는 C가 되는 거야. 그러면 누구 누구냐면 B하고, 결론은 뭐냐면 지금 여기서 누구냐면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과 H, 그 다음에 케이에이치의 제곱과 그 다음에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H, 이놈과 이놈을 비교해 보라 이 말이야. 누가 더 크냐 이 말이야. 누가 더 커요? 얘가 더 크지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여기에 누가 오면 돼요? 일 플러스 K 플러스 H가 오면 되지. 여기 이거 오면 되지? 얘는 얘보다 크고 얘는 얘보다 큰 거지. 따라서 누구니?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일은 누구보다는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H보다는 뭐 해야 돼? 이렇게 된 건 맞아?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따라서 뭐가 되겠니? N이 K 플러스 일, 일 때도 성립한다. 이렇게 증명하면 돼요. 아시겠지? 이게 증명이야.
이렇게 그냥.